날보러와요 연예계 뒷담화 방미입니다. 제 입을 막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가끔 보면은 헛소리를 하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그 바로 헛소리가 절대로 헛소리하지 말라 이렇게 문자를 누르는 사람들이 꽤 있더군요. 사실상은 이런 이야기를 할 적에 제대로 더 오픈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지만 또 여러 사람들이 너무 듣기가 거북하다, 욕을 좀 많이 하는 거 아니냐, 시원시원하게 하려면 가끔을 갖다가 이렇게 사람 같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또 한마디씩 제가 할 때도 있죠. 근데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힘을 빼게 하는, 소위 말해서 방송을 정말 제대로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사실 폭로합니다. 굉장히 이런 사람들은 제발 제 유튜브에 들어와서 보지 말고 왜 몰래 들어와서 네가 나한테 도움을 주는 것도 아니고 무슨 그까지 무슨 구독 조회 된다고 해서 돈이 크게 되는 것도 아닌데 왜 들어와서 몰래 보면서 헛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화가 날 때가 있지만은 또 방미TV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실을 말하고자 하고 있다라는 거, 언젠가는 또 제가 어떻게 되든 한국을 떠나든 뭘 하든 또 그만두게 되더라도 또 우리 회사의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할 것이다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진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트롯의 진달래의 근황은 어떨까, 반성을 하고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갖는데 글쎄요. 제가 볼 적에는 연예인 몇십 년 동안의 <laughs> 제 생활로도 그렇고 프로덕션도 있고 현재 또 가수로서 활동을 하다가 미스트롯에 나온 친구이기 때문에 여전히 미스트롯만 못 나올 뿐이지 행사 치면서 이럭저럭 돌아다니면서 반성은커녕 내가 왜 이렇게 방송까지 못하게 돼서 빅스타가 될 뻔했는데 이렇게 됐을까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하소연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깔끔하게 제가 한번 콕콕콕 찍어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정말 이 학폭, 학교폭력 여러분들 안 당해보셨고 저도 안 당해봤지만 당하고 있는 친구만 봐도 저는 참지를 못합니다. 그냥 가서 내가 얻어 맞을 망정 갈겨버리죠. 죄송합니다. 또 험한 말을 써서. 그토록 이 학폭으로 당하는 친구들은 어마어마하게 트라우마가 있어서 성인이 돼서도 그 학폭으로 자기가 얻어 터지고 또 그리고 얼굴, 발, 배, 어깨, 허벅지, 가슴 할 것 없이 너무 많이 얻어맞고 또 많은 망신을 친구 앞에서 당하고 하다못해 이 진달래 양은 부모님이 계셨는데도 그런 일을 저질렀다. 이런 내용을 보고 지금은 아니다. 그렇게까지는 아니다. 이런 얘기 할 것도 없이 학교 폭력이라는 것은 오랫동안 성인이 돼서도 죽을 때까지 오래 그 자리에 남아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도록 한 인간이 바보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정말 진심으로 그 친구에게 사과를 하고 반성을 하고 다시 나온다면 뭐 나올 수밖에 없죠. 뭐 이래저래 또 자기도 자식이 있는데 자식이 그런 일에 처하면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겠습니까? 제 말에 동의하겠죠. 가만히 생각해서 내 자식이 언제까지 그러면 그런 일을 당했을 때 트라우마가 생길까 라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저번에도 콕 집어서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제대로 짧게 이야기를 하느라 말씀을 못 드렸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또 이렇게 댓글로 제가 얘기하는 것 주둥이를 막으려고 그러는 인간들이 가끔 나타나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지만 할 얘기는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또 하나가 터졌습니다. 싱어게인의 유아리 또 학교 폭력의 의혹을 갖고 있다. 글쎄요, 의혹일까요? 아니면 진실일까요? 요즘은 그냥 이 라이브로 노래하는 애들 검증이 되지도 않은, 노래만 검증이 되고 인간은 어떻게 돼 있는지 어떻게 살아왔는지까지 검증을 할 수는 없다. 이렇게 방송국에서는 주장할 수 있겠지만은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그 친구가 어떻게 생활을 했고 어떻게 학교에서 무슨 일을 했고 이게 나쁜 짓 한 애들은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제가 이런 방송을 하는데 뭐 어떤 인간이 저한테 당했다 그러면 그런 얘기 안 쓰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학교에서 제가 깡패였다 그러면 야, 쟤는 깡패였고 대먹지 않은 땡땡땡이고 정말 거짓말쟁이에다 사기꾼에다가 진짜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나쁜 짓을 하는 정말 X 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벌써 난리가 났죠. 유튜브는 못하게 됐겠죠. 그렇게 되듯이 이렇게 검증, 인간에 대한 검증이 안 되고 사실적인 검증까지는 할 수 없다 하더라도 올라가면서 문제가 생기면 이것은 당연히 체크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TV조선의 미스트롯2 출연하던 진달래 과거 학교 폭력 논란에 휩싸였다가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식 사과하고 프로그램에서 하차했죠. 그런데 또 하차하는 모습을 진달래도 또 뭐 울고 짜고 폭풍 오열을 <laughs> 하는 모습을 TV조선도 쇼를 하고 또 내보내고 또 달래고, 왜냐하면 또 그렇게 달래서 내보내야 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없고 또 조용하게 무마되지 않을까 하는데 미스트롯은 큰 무마되지 못할 일이 또 하나 생겼죠. 다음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한 명의 학교폭력 싱어게인 요아리 8일까지 별다른 해명을 하지 않고 문제 게시글을 삭제했다라는 내용인데요. 무슨 내용일까요? 싱어게인 탑6 일진 출신 K양.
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작성자 A씨는 일진 출신의 애들도 엄청 때리고 사고 쳐서 자퇴했으면서도 집안 사정으로 자퇴했다니. <laughs> 웃음만 나온다. 뻔뻔하게 TV 나와서 노래하는 거 보니 여전하구나. 거짓말하면 본인 과거가 없어질 줄 알았나? 난 아직도 생생한데 학폭 당했던 사람들은 이가 갈릴 텐데 라고 적었습니다. 그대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드라마에 본 것을 그대로 작가가 이야기를 썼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실화가 그렇습니다. 실화가. 두들겨 패고 발길을 걷어차고 오다못해 나중에는 칼이라든가 도끼 같은 것도 들고 협박을 하는 그런 모습 영화로 보지 않았습니까? 그대로인데 그 트라우마가 어떻게 그냥 넘어갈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이런 짓을 한 친구들이 TV에 나와서는 물론 실력이 좋으니까 거기까지 올라왔겠죠. 그런데 그걸 보면서 진실을 얘기하지 못하고 가식으로 이 거짓, 가식, 위선으로 판치고 있는 지금 연예계의 이 삼류판이 돼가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한스럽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런 무슨 신인이라든가 또는 그 외에 무슨 뭐 경쟁을 해서 누굴 뽑고 이런 프로가 지금 너무 대한민국에 많습니다. 왜 이렇게 이런 프로를 해야만 또 사람들이 요즘은 뭐가 허한지 노래 잘하는 애들, 신인들 이런 걸 보는 것은 좋겠지만은 이게 너무 프로그램에 이런 프로들이 많다 보니까 뭐 경쟁이 뭐 어마어마하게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야 시청률이 오르니까 그러겠죠. 이해는 하겠지만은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슴 아프게 이렇게 깡패 짓을 하고 깡패 아니라 건달 같은 짓을 하고 나쁜 짓을 한 이런 애들이 나와가지고 테레비에 가식 위선을 떨면서 아우 정말 나는 8살 된 애기 엄마예요. 또는 뭐 자기는 너무 착한 여자예요. 그런 짓을 할 사람이 전혀 아니잖아요. 제 얼굴을 보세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그 당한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갖겠습니까? A씨는 싱어게인에 나온 친구의 일진 친구의 이름을 강미진이라고 했고요. 사진까지 올렸네요. 중학교도 일진 애들이랑 사고를 쳐서 징계를 받아 자퇴했고 1년 후 다른 중학교로 복학해서 또 자퇴를 했다. 그러면서 제 동창 친구는 비중학교 일진 학생들만이 갈 수 있는 아지트처럼 지내는 곳에서 얻어맞고 다음날 학교를 왔는데 눈, 입, 광대까지 멍이 안 든 곳이 없었다. 자세히는 기억 안 나지만 그 아이한테 맞았다고 했고 정말 X 패듯이 맞았다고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정말 이게 사실이라면 한 명이 아니고 이렇게 여러 명의 젊은 친구들, 지금 뭐 다 나이가 30대 이 친구가 중반이니까 아직도 그 트라우마가 오래 있으면서 정말 슬픈 기억으로 아무 일도 못하고 정말 멍청하게 생활을 하고 있다면 정말 이런 사람들에게는 어떤 보답을 해야 되는지 본인들이 자숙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방미TV에서 오늘은 한방 꽈주는 그런 이야기를 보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